안녕 친구들, welcome back to my channel. 키즈영어 민디예요. 아야, 머리가 너무 아픈데. 아쭈! 아, 기침도 나고 오늘 왜 이렇게 아픈 걸까? 아, 아프면 병원 가야 되잖아요. I need to go to the hospital. 병원 가면 주사 있잖아. Injections. 아, 나 이거 너무 싫단 말이에요. 나 병원 안 갈래, 안 갈래. Oh, I have an idea. 저 좋은 생각이 있는데요. Why don't you be my doctor? 우리 친구들이 민디의 doctor, 의사 선생님이 돼주는 건 어때요? 민디가요, 오늘 어디가 아픈지 말해주면 우리 친구들이 민디는 여기가 아프군, 이렇게 진찰해주는 거예요. 어때요? 오늘 제 의사 선생님이 돼주겠어요? 친구들이 치료해주면 나 다 나을 것 같은데 우리 시작해볼까요? Let's start! 선생님, 선생님! I have a sore throat. 한 번 더 들어봐요. I have a sore throat. 목이 너무 아프다는 뜻이었어요. <laughs> 우리 같이 따라해봐요. I have a sore throat. 그래서 우리가 목이 아플 때 이런 표현 쓰면 좋고요. 또 들어봐요. I have a runny nose. One more time. I have a runny nose. I have. 나는 가지고 있어요. 뭘 가지고 있죠? A runny nose. Runny? 우와, 이렇게 막 내려와요. 아, 근데 어디서 뭐가 내려오죠? Nose. Nose가 어디예요? Eyes, nose. 코예요. 코에서 질질질 막 이상한 게 나오는데, 아, 콧물이란 뜻이구나. 난 콧물이 질질 흘려요. 영어로 I have a runny nose. 그래서 우리 친구들 그냥 휴지로 닦고 같이 이렇게 얘기해봐요. I have a runny nose. Very good. 아, 근데 민디가 또 다른 데가 아픈데요. 들어봐요. I ate too much candy. One more time. I ate too much candy. I ate. 나는 먹었어요. 뭘 먹었죠? Too much candy? 오, 방금 민디가 좋아하는 단어가 나왔어요. Candy. Candy. 근데 캔디를 얼마나 먹었다고요? Too much? 와, 엄청 많이 먹었대요.
미안해요. 나 캔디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캔디를 좀 많이 먹었는데. 아야, 여기가 좀 아픈 것 같아요. 아, 내가 캔디를 많이 먹어서 이가 아픈 거구나. 역시 우리 엄마가 먹지 말라 그랬는데 나 그냥 몰래 먹었거든요. 이가 아프다. 영어로 I have a toothache. 우리 같이 따라해봐요. 이가 아프다. I have a toothache. 그래서 우리는 캔디를 너무 많이 먹어서 이가 아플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I ate too much candy. I have a toothache. Now you say it. I ate too much candy. I have a toothache. Very good. 의사 선생님, 선생님. 응. I want to vomit. I want to vomit. 선생님, I want to. 나는 하고 싶어요. 뭐를 하고 싶다고요? Vomit. 우리가 속이 울렁거릴 때 뭐가 막 나오잖아요. 토는 영어로 vomit. 이건 무슨 느낌이지? I feel dizzy. 다시 한번요. I feel dizzy. 나 너무 어지러워요. 나는 속이 너무 울렁거리고 어지러워요. 친구들, 나는 어디가 아픈 걸까요? 아, 진짜? 아, 멀미라고요? I want to vomit. I feel dizzy. 우리 손으로 표현해보고 한번 말해봐요. 시작! I want to vomit. I feel dizzy. Wow, very good. 발음이 너무 좋아요. Okay, listen to this one. I ate too much food. I ate too much food. I ate. 나는 먹었다. 뭘 먹었죠? Too much food? Too much. 아니, 민디야, 아까 캔디 먹지 않았어? 근데 food, 음식을 얼만큼? Too much. 또 많이 먹었다고? 도대체 뭘 많이 먹은 거야? 나는 사실 라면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두 개나 먹었어요. 이게 무슨 느낌이야? 아, I have a stomach ache. 의사 선생님, 저 들어봐요. I have a stomach ache. 저는 배가 아파요. 배가 아프다, stomach ache. 그리고요. 배가 아파서 갑자기? 잠시만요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오, 이거 무슨 뭐야 뭐야. 아, 나 너무 창피해. 우리 친구들 들었어요? I have diarrhea. I have diarrhea. Diarrhea. 설사예요. 으. 아니야. 근데 우리 설사 창피한 거 아니에요? 우리 다 하잖아요. 안 그래요? 대신 우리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을 때 배가 아프고 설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린 항상 조심해야 돼요. 자, 그럼 민디와 함께 따라해봐요. I have a stomachache. I have diarrhea. Very good. 오, 민디가 좀 더 나아진 것 같은데요? 역시 우리 친구들이 치료해줘서 민디 다 나았어요. 와우, 너무 신기하다. 어라? 이거 무슨 느낌이에요? 갑자기 머리가 아파요. 아직 다 안 나은 것 같은데 의사 선생님, help me. I have a headache. I have a headache. 아까 stomach ache는 배가 아픈 거였죠? Headache, head는 어디예요? 머리잖아요. 아, 머리가 너무 아프다 할 때는 I have a headache 라고 할 수 있어요. 오! 뭐야? 왜 이렇게 뜨거워? 아, 선생님, I have a fever. I have a fever. I have a fever. 나는 몸에서 열이 난다, 열 난다라는 뜻이에요. 만져봐요. 열이 엄청 나는데요. 그래서 우리는 머리가 너무 아프다, 열이 난다 할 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. I have a headache. 따라해봐요. I have a fever. 열이 난다는 뜻이죠. 우와! 이제 드디어 민디가 싹 다 나은 것 같아요. Thank you guys. 너무 고마워요. 근데 생각해보자. 민디가 처음에 어디가 아팠어요? I have a sore throat and I have a runny nose. 우리 같이 말해봐요. 오케이. 그리고 나서 또 어디가 아팠어요? I ate too much candy. I have a toothache. 잘했어요. I want to vomit and I feel dizzy. Very good. 그리고 나서 민디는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팠어요. 그리고 부지직 부지직 이거를 했는데 이거는 영어로 뭐게요? I have a stomachache. I have diarrhea.
Very good! 마지막! 나는 머리가 아팠고요. 열이 너무 많이 났어요. I have a headache and I have a fever. 같이 따라해봐요. 우와, 역시 오늘도 친구들 진짜 열심히 했네요. 박수! 오늘 키즈 영어 민디와 함께해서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그랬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. 근데 혹시 오늘 되게 좋아하는 표현 아니면은 기억에 남는 표현이 있었나요? 있었다면 영어로 댓글로 남겨주세요. I wanna know. 자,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Everyone, see you next time. Bye.